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율법에는 위대함이 있다는 말씀으로 상원의 하나님의 은혜가 교통되어지고 성령 충만을 받아 땅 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위대하다는 것은 무엇보다 뛰어나고 특별해서 훌륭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다는 것으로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사 절을 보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것만큼 어긋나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전지전능해서 어떤 법보다 비교할 수 없고 세상의 법이 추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면 완전하여 흠을 잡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소성케 되는 것은 말씀이 좋은 양식이 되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시작된 것을 자신의 믿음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랑 많은 교회 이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칠 절은 다 같이 우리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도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자, 율법은 완전하고 확실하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확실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하다는 것은 영혼의 양식뿐 아니라 살아나게 하는 인간에게 꼭 필요한 영적의 양식이라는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을 보면 내 영혼이 소성시키고 자기 이름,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은 살아남을 인정하고 말씀의 의도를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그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패티, 이 히브리어인데 우도한 자를 말하지만 순수한 자를 말합니다. 말씀이라면 믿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겸손하고 마음이 열려 있는 사람에게 지혜롭게 한다는 겁니다. 사랑 많은 게 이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마음이 순수해서 그 마음이 정결하고 정금보다 더 변함이 없, 없을 때 어떻게 되어진다? 지혜롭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누구를 섬겼을 때?
하나님을 섬기셨을 때. 그러니까 죄로 인해 타락하여 쓸모없는 쓰레기지만 원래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귀하고 위대하고 훌륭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사람에게 접속되면 곧 변화가 온다는 겁니다. 오늘 그 변화가 우리에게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그 변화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나에게 정말 접속되어지니까 야, 내가 좀 뭔가 움직이는 것 같고 가슴이 떨림이 있고 그리고 심장이 떨림이 있는. 그래서 나 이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팔 절을 보면 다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자, 하나님의 가르침에 있어서 허식이 없고 가식적인 것이 아니라 그 길로 가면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어 내 삶에 주장되는 것에 기쁨이 있고 말씀이 순결하기에 믿음에 의해 의무를 다하면 눈이 밝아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사랑 많은 교회 눈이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어? 영적의 영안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순결하기에 믿음에 의해 의무를 다하면 눈이 어떻게 지나? 열려진다고 그랬어요. 다시 함축하여 말하자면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겁니다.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것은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사랑 많은 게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십삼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아멘 믿습니까? 자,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나의 인생을 주장할 수 있을 때 응답의 역사가 현장에서 나타나서 사람을 따르게 되고 복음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어지는 그 원리, 접하게 되는 그 원리를 가지는 것은 눈을 뜨게 되어 선악을 구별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 많은 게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눈이 열리면 사망의 잠을 잘까 하는 것으로 두려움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영적의 사람은 어떤 개입도 판단도 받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은 말씀을 인정할 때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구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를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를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인해 어떤 것으로도 타협하지 않고 섞이지 않으면 순수한 금처럼 변하지 않는 것으로 보호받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디 안에 있을 때? 어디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했을 때, 여러분 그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은 우리가 완전해지는 것을 믿어집니까? 믿어집니까? 자, 말씀 믿고 따르는 것은 우리가 이제 완전해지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이거는 백십구 편 백사십이 절을 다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찾았으면 합독합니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된 애쓴 결과로 형성된 의는 영원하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렇게 믿어집니까? 그러니까 말씀은 진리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나타난 여호와의 심판, 역사에 나타난 그분의 심판은 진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공의는 진리다, 진리지 않다? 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능력을 대적할 자가 없을 뿐 아니라 주의 공의를 비난할 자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의로운 것이고 그 조항조차도 토시조차도 빠짐없이 다 의로운 것을 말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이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되어지면 우리는 그것이 의롭게 되어지는 겁니다. 믿어지면.
믿어지면 자, 십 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곧 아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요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말씀의 가치를 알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린 곳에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찬양 감사가 나오지만 세상에서 귀한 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금보다 귀하고 위대하며 특별하여 의로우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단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도 더 소중하게 여겨서 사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단 것은 최고의 즐거움이 되어 내적의 가치를 가진 것이 복음이 되어 예수를 그리스도로 구주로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엇이? 네? 하나님의 말씀이 금보다 정금보다 더 위대하고 귀하고 소중해서 최고의 그 즐거움을 우리가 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적인 가치를 가진 것이 뭐가 되었다고? 뭐가 되었어요? 복음이 되어서 예수를 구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 많은 게 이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답이 있죠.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칠 절 다 같이 찾았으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을 금 곧 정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재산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위대하게 느끼고 훌륭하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인정할 때 내 마음이 변화가 있고 그 내적의 가치를 갖는 그 믿음을 통해서 뭐가 되었다? 우리의 복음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믿어지면 사랑하는 여러분, 가치관을 어디에 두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위대함을 느끼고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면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자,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을 다 같이 찾았으면 합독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말씀이 꿀보다 더한 것을 느껴집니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정말 그렇게 살라고 결정하고 있습니까? 결단하고 있습니까? 결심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살찌게 하는 것은 말씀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할렐루야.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는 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금을 얻기 위해 캐릭도 포기하고 안이한 삶도 포기하며 생명의 위험도 무릅쓴 것에 헌신하고 희생하는 일에 협력했는가에 여러분에게 묻고 싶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가지고 그것을 실행하고 어? 실천하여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고백되어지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다 같이 찾아봅니다. 찾았으면 다 같이 합독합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는 양약이 되니라. 뭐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선한 말을 한다면 꿀송이 같아서 마음이 달고 뼈에는 양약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이것을 내가 공감하고 느껴지고 전율이 있어서 내 가슴이 떨림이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뿔덩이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까? 있습니까? 저는 가끔마다 한나에게 배우는 거 있는데 끝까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걸 어떻게든 적어보려고 하는 것을 보면, 야, 목사보다 좀 낫다. 나는 좀 게으르려고 이제는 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자꾸 생겨지는데, 그래도 자녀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다는 그 내적인 그 영적으로 인해 변화되어지는 것을 이제 조금씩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세상의 가치로 비교하는 것은 그만큼 미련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율법에는 위대함이 공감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가장 좋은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선한 말을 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마음이 꿀송이처럼 마음이 달고 넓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어지고 공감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 사람을 뭐로? 믿음의 사람으로 갈 수 있게 정말 좋은 말, 귀한 말, 훌륭한 말, 하나님 말씀으로 덧입히게 해졌을 때 마음이 달아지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있고 뼈에는 양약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하나님의 그 훌륭함을, 정말 말씀의 소중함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